API란 무엇인가? 초보자용 쉬운 개념 정리 바로빌 개발자센터. API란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입니다. 이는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간의 상호작용을 돕는데요. 쉽게 말해 프로그램이라는 요리를 API라는 재료를 통해 생성할 수 있습니다. API 작동 원리는 양방향 활동입니다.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요청 시 서버는 이를 처리하고 응답합니다. 연동시 기업은 업무 자동화와 데이터 기능 확장을 이룰 수 있죠. 사내 프로그램에서 개별 업무를 통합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회사 업무 증진을 위해 API 플랫폼을 찾으신다면 추천해드립니다. API로 하나 되는 total business data 바로빌 개발자센터. 전자세금계산서 발급, messaging, 데이터 스크래핑 서비스 중 원하는 API만 골라 사용하세요. 회원가입 시 조건 없이 사용 가능한 바로빌 API 체험이 가능합니다. 바로빌 이용 4단계입니다. 회원가입 및 파트너 등록으로 사업자 정보를 등록해주세요. 테스트 체험 후 만족 시 단가 협의를 위해 연동 문의를 진행해주세요. 더 자세한 연동 관련 문의는 메일로 부탁드립니다. 유연한 API로 최고의 경험을 제공합니다. API로 하나 되는 total business data 바로빌 개발자센터.